마이누가 참 이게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가 참 아쉽죠, 진짜로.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잉글랜드 국대에서 벨링엄, 라이스와 함께 주전을 먹었던 선수인데, 그래서 제가 사실 별명 붙인 거긴 한데 엄마밥 라인이라고, 벨링엄의 엄, 마이누의 마, 라이스 밥, 엄마밥 라인 제가 지어가지고 한창 밀었었는데, 이때 잉글랜드가 유로 나갔을 때. 근데 이거를 쭉쭉 밀고 가려 했는데 마이누가 아모림 부임 이후에 갑자기 애가 과거의 총명함을 잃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이거 쭉 밀지도 못했어. 그 이후로 잉글랜드 대표팀의 주전으로 쓰질 못하는데, 어쨌건 그래서 마이누가 아모림 부임 이후에 지금 고점에 비해서 많이 내려왔잖아요. 많이. 심지어 이번 시즌은 후보로조차도 거의 안 쓰는 모습. 출전 시간 보시면 와, 이번 시즌 리그 11경기 지금 11라운드인데 벌써. 근데 138분 출전 경기도 그림즈비 막 리그컵 경기 이런 경기에나 한 번씩 출전하고 나머지 경기들은 거의 모습도 못 보여주고 있죠. 잠시만, 80만원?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설치 당일에 즉시 입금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한 달 인터넷 요금, 핸드폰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본인만 손해보는 거예요. 통신지원금 80만원 뿐만 아니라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72만원까지 놓치지 않게 챙겨준다고 합니다. 이게 또 꼭 가입하지 않으셔도 되고 전화하신 다음에 견적만 받아보셔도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와, 혹시라도 현금 사은품 다른 데서 더 준다고 해도 차액 150% 보상해준다고 합니다. 다른 데 알아볼 필요도 없이 믿고 하셔도 되고요. 365일 상시 상담 가능합니다. 1555-5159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세요. 마이누가 고점 찍었을 때 이때 23-24 시즌 리그 24경기 출전에 3골 1어시 기록하기도 했고 FA컵에서도 2골. 근데 이렇게 괜찮았던 진짜 05년생이라는 거 감안하면 말도 안 되는 모습을 텐하흐 아래서 삼선에서 보여주면서 잉글랜드 유로 국대까지 주전을 먹었었는데 이때부터였죠. 24-25 시즌. 이때 아모림이 부임하면서 아모림볼에서 제대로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부상도 꽤 있었고, 그리고 또 아모림볼의 3선에서 확실하게 맞지 않는 툴이다 보니까 2선도 써보고 제로톱도 써보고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결국 주전 자리에선 확실하게 밀려났죠. 그러면서 이번 시즌 리그 138분 처참합니다. 사실 마이누가 24-25 시즌에 이때부터 아모림에게 중용받지 못하면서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이적설이 좀 떴었잖아요. 나폴리라든지 이런 팀들의 이적설이 떴었는데 그때 마이누가 이적 요청서까지 제출을 했었거든요. 근데 구단에서 depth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임대를 가고 싶던 마이누에게 거절 통보를 때리고 그렇게 해서 구단에 남겼는데 출전시간 부족해서 임대 가고 싶었던 마이누는 결국 예상했던 대로 맨유에서 출전시간 계속해서 부족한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겨울 이적 시장 점점 다가오는데 들리는 소식들이 마이누를 한 번 더 노리는 나폴리. 맥토미니 호일룬으로 꿀 빨더니 맨유 딱지만 붙어있으면 침을 바르는 것 같아 나폴리가. 근데 나폴리도 지금 왕기사라든지 덕배라든지 부상도 있고 해서 미드필더 자원이 필요하긴 해요. 그리고 또 이거 이적설도 구매 옵션 이런 거 없이 단순 임대로 임대를 나가고자 하는 마이누의 의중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적설이 뜨는 거예요. 마이누도 막 완벽하게 팀을 옮기고 싶은 생각 자체는 없습니다 지금. 여기 로마노발 소식에서도 나와 있듯이 선수는 맨유에서 성공하고 싶어하며 클럽은 그가 영구적으로 떠나는 것을 결코 고려하지 않았다. 마이누도 맨유에 남고 싶어하고, 근데 지금 이렇게 임대로 떠나고 싶어하는 건 단순히 출전 시간이 없어서. 그래도 잉글랜드 주전까지 먹었던 놈인데 05년생이란 어린 나이에 그 정도 포텐 있는 선수인데 마이누 입장에서도 족같겠지. 아니 씨발 아모림 전술하고 안 맞다고 나 이 정도로 안 쓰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경기 좀 뛰고 싶은데 이런 생각으로 단순 임대라도 보내달라는 의미고, 맨유도 일단 마이누 지켜야 되긴 하니까 이 정도의 높은 포텐을 가진 선수고, 맨체스터 완전 성골이잖아요. 완전 성골 뉴스. 그래서 맨유도 떠나보내기 싫어하고, 그래서 마이누가 일단 겨울 이적 시장에 임대를 떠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건 단순 임대라는 거. 또 이제 나폴리 임대 소식뿐만 아니라 웨스트햄도 파브리지오 로마노발 소식인데, 웨스트햄은 코비 마이누에게 선발 자리 보장해 주었습니다. 마이누 1월 이적 시장에 임대 이적 원하는데 이제는 맨유의 몫. 마이누 이렇게 출전 시간 부족한 거 성장이라도 하고 와라 하면서 임대로 잠깐 갔다 와라 할 건지, 아니면 지금처럼 계속해서 벤치만 달구게 할지, 그러면서 선수가 감정이 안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을 계속 만들런지는 맨유의 몫. 일단 마이누는 6개월 임대 생활 한 뒤에 다시 맨유로 복귀하고 싶어한다. 이런 소식들이 있고요. 사실 포백에서 미드필더 짝이 있는 상황에서 마이누를 쓴다면 괜찮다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지금보다 마이누가 훨씬 폼 괜찮아질 거라는 건 팩트잖아요. 잉글랜드에서도 그랬고 텐하흐 아래에서도 그랬고. 그래서 이제 막 첼시 팬분들이 마이누 눈독 들이시는 분들이 종종 있던데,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마이누 짝으로 카이세도 4-2-3-1에서 딱 투볼란치 마이누 카이세도로 나온다? 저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가능성 봤을 때 엔조보다도 더 잘 될 가능성이 있다 생각합니다. 마이누가 진짜 포텐만 봤을 때는. 물론 엔조 요즘에 엔조가 조금 아쉬웠던 거에 비해서 요즘에 진짜 괜찮아졌고 그렇긴 하다만 가능성 봤을 때 엔조보다 더 잘 될 가능성도 있다 생각해요. 물론 이제 첼시 갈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지만 그냥 이제 첼시 팬분들이 이런저런 말씀하시길래 생각나서 말씀드렸던 거고, 팀 하나를 캐리할 능력이 아니라 카이세도 같은 완벽하게 뒤에 받쳐줄 만한 선수 있으면 그 옆에서 훨씬 더 빛을 낼 선수라는 거지. 지금 보면 당연히 엔조가 마이누 뺨 싸대기 존나 때리죠 그냥. 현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지. 어쨌건 근데 아모림볼에서 3선 이것도 굳이 따지면 뭐 8번 롤, 6번 롤 나누자면 8번 롤 진짜 러프하게 대충만 말해보자면 뭐 왕성한 활동량, 공격적인 재능, 6번 롤 1차 빌드업 능력, 그리고 8번 롤 3선 선수 똥바지 능력? 이라 해야 되나? 수비적으로 뒷받침해줄 수 있는 능력, 여기에는 리커버리 능력도 들어갈 거고, 또 이제 맨유의 수비 라인 보호할 수 있는 능력도 들어갈 거고, 상대 역습이라든지 공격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능력, 그런 인터셉트 능력도 들어갈 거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8번 롤, 6번 롤 둘 다 가지면 좋은 게 뭐 볼운반 능력 이런 것도 있겠죠. 근데 마이누가 이 두 가지 롤, 아모림볼에서의 3선 롤 두 가지에서 다 애매한 게 현재 현실이긴 합니다. 근데 아모림이 지금 일단 그나마 마이누를 8번 롤로 보고 있는 것 같긴 해. 지금 맨유에서는 8번 롤에는 브루노가 계속해서 출전하고 6번 롤에는 카세미로 출전 중이죠. 근데 여기서 브루노의 백업을 마이누로 보는 것 같고, 그리고 카세미로의 백업을 우가르테 이렇게 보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브루노를 뺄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아모림이. 그래서 마이누의 출전 시간이 지금 이런 겁니다. 2일알이 나 있는 거예요, 마이누 출전 시간이. 안 그래도 맨유 경기 수도 없는데 브루노 빼고 마이누를 넣을 이유가 없으니까. 최근에 또 아모림 인터뷰 중에 하나인데 I see Kobbie Mainoo training and he deserves to play.
But then I have to take one guy out that's playing really well.
이게 마이누가 트레이닝 열심히 하고 있다. 그 다음에 그는 경기를 뛸 만한 자격이 있다. 근데 마이누가 경기에 뛰려면, 마이누를 경기장에 넣으려면 나는 지금 잘 뛰고 있는 선수 한 명을 빼야 된다. 브루노죠, 브루노. 브루노를 빼야 된다는 거겠죠. 아모림 입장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딱 그거죠. 브루노 빼고 마이누를 넣을 순 없지 않냐. 브루노가 아무리 지금 3선에서 애매하다고 해도. 그래서 아모림도 마이누를 안 쓰고 있다는 건데, 근데 인터뷰를 이렇게 아예 방점을 찍어버리니까 마이누 입장에서는 족같을 만도 해. 아니 훈련도 열심히 한다고 하고 경기에 뛸 자격이 있다고까지 하는데, 근데도 아모림이 지금 안 쓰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아모림 입장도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긴 한데, 이게 경기 수가 없어서 마이누 뛰게 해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 브루노가 막 다치고 체력이 없고 이런 선수도 아니고 하니까. 근데 결국 마이누가 아모림볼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6번 롤에 적응해야 한다고 봅니다. 8번 롤에 적응할 수도 있겠지만 좀 마이누 툴 봤을 때 6번 롤이 조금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지 않을까. 흐라벤처럼. 일단 뭐 6번 롤이든 8번 롤이든 중요한 건 마이누가 살아남으려면 드라마틱한 활동량에서의 발전, 그리고 드라마틱한 수비력에서의 발전, 이런 것들이 있어야겠죠. 이거 두 가지는 무조건 필요해. 왜냐면 아모림이 마이누 2선으로 쓰고 이랬던 것도 그냥 현재 마이누의 툴 봤을 때 그나마 2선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하면서 임시방편으로 썼던 거지, 장기적으로 마이누 2선은 저는 안 된다고 보고요. 이런 발전이 있어야 되긴 해요. 그리고 이제 제가 6번 롤에 적응해야 한다고 보는 것도 마이누의 지금 장점 봤을 때 그런 능력이 있잖아. 마이누가 그래도 발밑이 유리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우리 골키퍼 쪽에서 볼을 받아, 아니면 우리 수비진한테 볼을 받아. 그러면 상대방을 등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상대방을 등지고 있을 때 돌아설 수 있는 능력, 이것도 사실 좀 재능의 영역이라 봐야 되거든요. 근데 마이누가 그래도 해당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6번 롤에 적응하면서 여기 이제 수비력이랑 이런 걸 장착해야겠죠. 백라인, 수비라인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사실 뭐 패스길 보는 거라든지 사이 패스 넣어주는 거라든지 이런 거는 저는 그런 건 앞으로 경험론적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진짜 앞으로 한 2, 3년 이렇게 이후로 봤을 때 마이누가 딱 6번 롤, 흐라벤이 6번 롤로 완벽하게 포지션 변경했던 것처럼 마이누도 막 불가능한 건 아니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근데 여기까지 말씀드렸던 건 완전 행복회로고, 현실편으로 들어가 보자면 아모림 vs 마이누, 마이누가 아모림볼 3선에서 발전 못 이뤄낸다면 이 둘 중 하나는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나가야 돼요. 둘 중 하나는. 마이누의 툴에 맞게 더 잘 쓰는 감독이 오던가 아니면 마이누는 떠나는 거겠죠. 근데 이것도 저는 다른 팀 가면 진짜 뭐 맨시티라든지 이런 팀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첼시라든지 이런 팀 가면 마이누는 저는 그래도 살아날 가능성이 꽤 높은 선수라고 봅니다. 마이누 팔면 얼마 받을 수 있죠? 그래도 6천만 파운드 이상은 당연히 받아야 된다 생각하고, 맨유 보드진이 일 잘하면 한 7, 8천만까지도 이렇게까지도 받을만 하지 않을까요? 최소 전 6천만 파운드라고 봅니다. 최소.
부패가 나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브루노 선수를 깐 적이 없고요.
독가신님.
사실 브루노도 똑같아요. 조금 더 가보자면 브루노도 똑같아. 이것도 약간 마이누랑 결이 다를 수도 있다만 아모림 vs 브루노를 넣어도 되는 거라 이것도 한 1, 2년 후에는 둘 중에 하나 나가야 된다고 봐요. 저는 고점을 위해서, 팀 고점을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 나가야 된다고 봐요. 왜냐면 만약에 맨유에 진짜 행복회로 돌려서 앤더슨 플러스 발레바가 온다고 치면 그럼 그런 상황에서 브루노가 3선으로 계속 나온다면 앞으로도, 근데 앤더슨 발레바를 밀어낼 수 있을까? 저는 아니라 보거든요. 그때는 이제 브루노 2선에도 써보고 그래야겠지. 근데 또 2선에는 쿠냐랑 은베모도 있을 거고 하니까. 그래서 브루노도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모림 대 브루노 둘 중 하나는 <laughs> 나가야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한 2년 이후? 이런 식으로도 생각이 드는데, 애초에 아모림을 데려오는 게 힘든 길 가는 거였는데 이미 선택했어. 그쵸? 저게 맞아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이건. 근데 여러분, 제가 브루노가 막 이런 게 아니라 아모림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사실. 아모림 나가고 그냥 <laughs> 4-2-3-1 기가 막히게 쓰는 감독 와가지고 브루노 또 이제 솔샤르 시절처럼 리그 베스트 그냥 먹을 정도 그렇게 다시 살려내고, 마이누도 똑같이 텐하흐가 완벽하게 썼던 것처럼 잉글랜드 국대 주전 먹을 정도로 다시 살려내고 이러면 되는 거라. 오연무패 무시가 아니라요. 그러니까 그런 방법론들이 존재한다는 거지. 만약에 이번 시즌 임대로 마이누를 내보내게 된다면, 그리고 6개월 정도 마이누 좀, 야 너 요양 좀 하고 와라, 마이누야 우리가 안 써서 미안했다, 나머지 6개월 잘 갔다 오고 나중에 오면 맨유랑 다시 잘해보자, 이런 식으로 임대 보낸다면 그러면 100% 삼선 영입 한 명은 있겠죠. 맨유에 겨울 이적 시장에 그냥 100%입니다. 100% 삼선 영입 한 명쯤은 무조건 있지 않을까. 그게 임대든 완전 영입이든. 그래서 마이누는 개인적으로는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맨유에. 사실 맨유에서 지금까지 맨유 어린이집, 맨유 유치원에서 유스로서 나온 선수들 중에 그린우드를 진짜 탑급 재능으로 봤거든요. 약간 나머지 선수들은 가짜 재능, 예를 들면 래시포드 이런 애들도 축구 지능이 없잖아. 그런 새끼들은 그냥 몸으로 때우는 새끼들, 그런 애들은 전 가짜 재능이라 생각하고, 그린우드가 진짜 포텐으로만 봤을 땐 탑급 재능이라 생각했는데 마이누도 거의 그 정도 급은 된다 생각합니다. 그 정도의 역대급 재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맨유 말고 다른 팀 간다? 저는 거의 앞으로 10년 엄마밥 라인으로 잉글랜드 국대 갈 것 같은데, 잉글랜드 국대 주전 마이누가 당연히 들어갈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제가 앞으로 대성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친구라 마이누는 맨유 성골 유스기도 하고, 제발 어떻게든 아모림볼 아래서 적응을 하든 아니면 혹시라도 새로운 감독 오게 되면 거기에서 또 드라마틱한 발전을 이뤄내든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네, 마이누가.